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이제 그 로마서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은 신학적으로도 로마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 팔 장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지금까지 구약이나 신약이나 말씀하신 모든 내용의 뭐 일종의 그 결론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실제 그것을 깨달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주시지 않았었기 때문에 직접 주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어떤 구절과 어떤 의미는 버려요. 버리려고 버리는 게 아니에요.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독트린, 우리가 말하는 교리라고 하는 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생각하고 전통적으로 그 전에 있던 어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틀, 프레임에다가 그 말씀들을 이제 붙이는 거예요. 덕지덕지. 나중에 보면 그 더 붙여진 그 전체의 모양이 상당히 지저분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우기는 거예요. 마치 그것이 자기네들 교파의 전통이고 또 그것이 옳은 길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어요? 거기서 밥을 먹고 있고 거기서 자기를 임명하고 이랬기 때문에 제가 신학교에서 이제 그 내용, 소위 수업적인 내용을 맞추고 이제 형식상 몇 가지만 거치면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어요. 네가 이제 공부하겠다고 해서 신학교에 가 있었지만 그러나 너는 거기서 그들과 함께 하겠다는 선언, 즉 그 교단에서 목회자가 되겠다고 하는 선언을 하는 순간부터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를 전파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 걔네들이 말하는 그 거짓된 전통을 주장하지 않으면 안 되고, 주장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꾸로 괜히 돈 주고 <laughs> 이것저것 배워가지고 땄는데 그걸 뭐 파문을 하느니 무슨 어쩌느니 하는 구설수에 시달린다. 이게 제가 기도하는 중에 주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그거 아니면 이제 만약에 그게 내 생계랑 관련이 있다 그러면 내가 워낙 가짜니까 거기서 방황했을런지 모르죠. 근데 뭐 가짜라도 내 생계랑 관련이 없으니까 초기와 같이 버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갔죠. 물론 사람이 어떤 걸 결정할 때 이 세속에 있는 것 중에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사실은 삼 년간 낸 등록금이 만만치가 않아요. 거의 뭐 한 삼백팔십만 원 매 학기? 그거를 네 번 곱해보세요. <laughs> 사백몇만 원. 그런데 하나님이 어, 그거를 그렇게 막 가서 돈 쓰는 걸 막아주시려고 학교를 다녔다는 이유로 그걸 그대로 세금 refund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매번 육백만 원씩 <laughs> 엄청나게 많죠. 다는 아니었지만 물론 육백만 원 플러스 또 내가 냈던 세금에 대한 환급을 받아서 많이 받을 때는요, 구백만 원, 천만 원까지 이렇게 세금 refund를 받는 거예요. <laughs> 제가 그걸 통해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그랬죠. 워낙 제가 말년에는 뭐, 어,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이제 많은 연봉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러나 제가 삼십 년을 거기서 근무를 하고 얻은 거예요. 자, 오늘 이제 본격적인 얘기로 들어갑니다. 먼저 지난번에도 제가 로마서의 이 부분을 얘기를 했어요. 한 번 더 강조하고 또 강조할 겁니다. 구원과 부활과 이런 것에 관한 로마서의 진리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팔 장 구 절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하나님의 영이 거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dwell in이라는 단어를 무지하게 강조했죠. 여기 dwell, 그건 어, 오이코스, 살다, 거주하다 이런 뜻이에요. <laughs> inhabit, 함께 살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부르는 것에 마음을 두셔야 합니다. 같은 성령이에요. 하나님의 영이나 그리스도의 영이나. 그런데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말하는 이 성령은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보혜사 성령의 그 역할에 관한 이야기고, 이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구원과 부활의 그것을 관장하는 영이세요. 똑같은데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기서 정확하게 구분하는 하나님의 깨달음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꼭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믿으면 하나님의 영이 거한다는 거예요. 천만에요. 제가 그 문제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강의를 듣다가 아주 유명한 구약학의 대가쯤 되는 그런 분이 한 분 계세요. 변순복 교수라고. 그분이 이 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인간 안에 영이 살았다, 또는 뭐 뼈다귀 위에 영을 불어넣는다 그러면 다 그냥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자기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루아흐, 그 히브리 말로는 루아흐, 그 다음에 헬라말, 헬라어로는 프뉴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주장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걔네들이 어떤 결론을 내냐면, 인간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영이다 하는 택도 없는 소리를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택도 없는 소리를. 그렇지 않다고 하는 하나님의 영이 너희의 영과 더불어 증거하시느니, 그러면 영이 두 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아, 대단해. 대단한 인간 종, 인간 종자들입니다. 자, 하나님이 영이 거하신다는 것과 인간의 영이 산다는 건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영, 헬라 말로는 없어요. 히브리 말로는 네샤마, 사람의 영, 다른 말로는 사람의 호흡, 사람의 생명, 그 네샤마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네샤마가 그냥 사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됨이 되고, 이 하나님의 영은 그 네샤마의 인, 하나님의 인침, 보증의 인침이 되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하나님이 첫째는 깨닫게 해주셔야 되고, 둘째는 성경의 여러 곳에 있는 것들을 다 어우러 그 사이에 빠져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목사나 교파나 교리가 얘기하지 않는 부분까지도 알아야 돼요. 물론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교리를 합치면 그걸 알 수 있습니다만 그 짓 안 하죠. 왜냐하면 자기식으로 얘기해서 지금까지 주장해왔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사람한테 높임을 받으려고. 이때부터 육신에 있지 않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육신에 있지 않다는 단어 여기 쓰죠. In the spirit. 육체 안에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몸뚱아리 가지고 살지만 영으로 사는 거예요. 무슨 영? 네샤마. 내 안에 있는 영 존재. 만약에 그 네샤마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크리스천이 아니다 하는데, 너도 나도 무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전부 크리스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입으로 고백하는 순간. 그러면 그리스도의 영이 금방 오느냐? 안 와요. 그건 정동수 목사도 그 얘기를 합디다마는 먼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으면 약속의 성령을, 약속의 성령이에요? 받는다도 아니에요. 받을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약속의 성령, 약속된 성령은 언제 주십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고 그 속 안에 양심으로 온전케 되고 순종하는 게 보이면 주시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자꾸만 이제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을 이제 완전하게 하나의 이야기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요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말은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의 영이 되셨다 그런 얘기예요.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몸은 죽은 것이라고 그랬어. 분명히 죽은 것이라고 그랬어. Body is dead.
몸은 죽은 거예요. 보세요. 이게 man, 여기 소마예요. σῶμα νεκρόν. 죽은, 죽었다는 얘기 시체예요. 몸은 죽은 것이나 영은 속 안에 있는 내 영, 네샤마라고 불러야 돼요. 그냥 성령이라고 그러면 이게 안 풀립니다. 성령이 당연히 살아있지. 근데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라. 요게 내 영, 사람의 영. 여기 대문자로 스피릿 썼지만 이건 대문자로 쓰면 안 됩니다. 사람의 영이에요. 의를 인하여 산 것이라. 의를 인하여 산 것이라. 영이. 무엇이 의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내 양심이 살면 그게 의가 되죠. 완전히 살면 육체까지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는 겁니다. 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 성령이에요. 예수를, 예수가 죽었죠. 예수가 죽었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때부터 그리스도 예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우리 안에 살고 계신 그의 영으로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랬어요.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신다 그랬어요. 요게 요게 νεκρόν이라고 하는 건 죽은 몸이라는 거예요. 어? 요게 요거 ζωμό 어, 세이, 요게 뭐냐면 죽은 몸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걸 살린다는 뜻이에요. 몸이 살았단 말이에요. 요게 몸이 quicken이라고 부릅니다. 요게 몸이 살았다는 얘기예요. 죽은 몸이 요 시체가 오케이 자기의 영으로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요게 부활이라고 그랬어요. 부활, quicken, 부활, 몸도 살리시리라. 요게 안 되면, 이 몸이 살지 못하면 부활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부활이 안 됩니다. 오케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빚을 졌죠? 내가 뭘 한 게 있어야 빚이 아니고 뭐 일한 것에 대가지. 빚졌죠? Debtor입니다. Debtor, we are debtor. 어. 그렇기 때문에 not to the flesh, 몸에게 육신에게 우리를 드릴 것이 아니라, 즉 육신에 빚진 것이 아니요, 따라서 육신대로 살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여기 to live after flesh, 육체를 따라 살지 않도록. <laughs> 중요한 얘기죠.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요건 뭐 제가 읽으나 안 읽으나 그대로예요. σαρκο, 뭐 τος, κατά, σάρκα ζωή. 그 다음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때부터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신 다음부터 그 인도를 받는 자들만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살았, 살았고 몸은 아직 살지 못해 성령이 그 안에서 인도함을 주지 못하면 종이 돼요. 하나님의 종. 그, 그리고 바로 인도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희는, 제자들 보고 하는 얘기예요. 너희는 이제 종이 아니요 아들이라, 나의 친구라 그랬어요. 왜? 같은 아들이기 때문에, 같은 상속자이기 때문에, 같은 아들로 입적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나머지들은 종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종은 주인의 말을 다 알 수 없지만 친구는 다 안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은 두 종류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고 종들이 있다. 나중에 설명할게요. 그래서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순간부터 아들이 되고 뭐 이런 사람들은 끝까지 다시 살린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바로 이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인도함을 받는 것을 거론하여 <laughs> 이것을 거론하여 이렇게 인도함을 받는 받게 된 것을 거론하여 인침을 주었다고 <laughs> 반드시 살리는 약속이 이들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뭐 헬라어로는 안 읽을게요. 어, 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지금 받은 영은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야. 그럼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는 사람도 있을까? 있죠. 근데 여기 종의 영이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하나님의 종의 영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맞을 수도 있겠으나 내가 받고 연, 안 것으로는 아니에요. 뭐라고 돼 있냐면 You have not received, 받은 적이 없다. The spirit of bondage again to fear. 옛날에도 두려워하면서 일생을 살아갔어요. Again to fear. 계속 두려워하죠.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은 다 두려워해요. 여러분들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해서 아들로서 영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 두려워합니다. 그것이 bondage, 속박의 영이에요. The spirit of bondage. 요 bondage는 요, 요 헬라말로 보면 어, δουλεία. 여기 볼게요. 조금. 여기 δουλεία. 이 δουλείας πνεῦμα. 요 δουλεία는 slave, slave, 노예의 영을 ἐλάβετε, 오, 받지 않았다 그거예요. 근데 얘네 특징이 뭐냐면 εἰς, 요게 φόβον, φόβον이라는 말은 두려움이라는 얘기예요. 요게 뭐냐면 φοβεῖν, 두려워, 다시 두려워하는 거예요. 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 영을 받지 않았어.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게 아니야. 그래서 너는 감히 뭐라고 부르냐면 감히 감히 너는 the spirit of adoption. 여기 보면 πνεῦμα υιοθεσίας. 여기 υιοθεσίας는 υιό라는 거 아들이란 뜻이고, 요게 그 그리스 시대나 또는 헬라 시대의 양자. 그러면 양자를 삼으면 그 집안의 모든 재산을 함께 상속받을 권한을 가지죠. 그 영을 받았다. 다시 말하면 아들의 영입니다. 이게 자녀의 영. 그때부터 여기 χαράζομεν, 아, κράζομεν, κράζομεν이라고 소리 지르다. 아바, ὁ πάτερ, 아바 아버지라, πάτερ 부모님이라 부르짖느니라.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들이 되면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나 아들이 되기 전까지는 종의 영, 여전히 두려워하고 싸워야 되고 하는 그런 영을 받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종의 영이라는 걸 악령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는데, no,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이 종의 영은 단 두려워함은 떠나지 않는다. 그래서 성령을 받을 때까지는 계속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다. 그렇게 봅니다. 저는 제가 만든 것 꼭 맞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봅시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여기서 나오잖아요. 성령이 친히, 해보세요. The Spirit itself bear witness with our spirit. 우리의 영, 우리의 영으로 뭘 한다고 그랬어요? Bear witness. 증거한단 말이에요. 고백한단 말이에요. 뭐를? We are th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고백한단 말이에요. 어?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To, 보이시죠? To πνεύματι, 요게 뭐예요? ἡμῖν, ἡμῶν, 우리의 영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영이 따로 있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어떤 교파는, 어떤 교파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사람의 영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람의 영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람의 영을 강조하던 그 중국의 그 유명한 워치먼니를 막 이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저랑 안 맞으면 무조건 이단이야. 우리는 다행이야. 그래도 그런 무슨 목사니 사역자니 무슨 교단이니 이게 없으니까 우리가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돼요. 단 믿고 싶은 것이 진리에 속했느냐 성경에 있느냐만 우린 마음에 따지면 됩니다. 오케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는 것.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요.
그렇죠? 자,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러니까 양자가 됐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다 받을 수 있는 권한. 요것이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에게 주신 모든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요 사람들이 바로 천년 왕국에 들어갈 사람. 요 사람들이 바로 부활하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후사니, 요 그리스도는 이제 부활해서 하나님 우편에 저 낙원에 계시잖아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이제 때가 되면 우리도 부활해서 그와 함께 영광을 받죠. 그렇지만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고난을 받는 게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얼마나 욕을 보고 반대함을 받고 악인들이 침뱉음을 받습니까? 만약에 이 고난을 안 받으려고 하면 사단의 모든 세계를 멸해버리시고 인간의 모든 걸 다 죽여버리면 돼요. 그렇지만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고난을 함께 받는 거예요. 그걸 받음으로써 이 고난을 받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거하는 것이 되죠. <laughs> 이제 우리는 큰 상속을 받게 될 겁니다. 팔 장 십팔 절 생각컨대 재밌는 말씀이 나오죠. 그런 고난은, 이 주로 고난은 이게 사람이 주는 거고 세상이 주는 거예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부활 후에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을 통치하며 또한 천국의 모든 것을 다스릴 그 권세의 영광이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우리 지금 상상으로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이 고난을 없애기 위해서 고난을 주는 자를 다 죽여요? 언제 없애죠? 우리의 이 고난의 우리의 고통을 언제 신원하여 주시나이까 그러잖아요. <laughs> 그걸 avenge. 그래도 뭐 그걸 봤는데. 자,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다. 지금 짐승들도요, 식물들도 이 세상의 모든 것도 너무너무 힘이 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들도요, earnest expectation of creature, 모든 피조물들이 다 기도 고대하는 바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 우리가 언제 나타나요? 지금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어서 동물들 중에 참 어? 똘방이 동물들, 애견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과 함께하면 좋아요. 양심이 살고 좋은 사람들도 많잖아요. 다음, 그렇지만 이 피조물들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이 피조물 creature 안에는요 인간도 들어가잖아. 왜 인간이 그 허무한데 이단이니 그 이상한 종교니 오늘도 아까 보니까는 뭐 조로아스타교니 아휴 그, 그지 같은 왜 그런 걸 믿게 됩니까? 자기가 아 이걸 이제 믿어봐야지 그리고 믿는 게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Willingly, not willingly. 내가 이렇게 아 저걸 믿으면 좋을 거야. 이제부터 내 운명을 개척하기 위해 저 종교를 믿어봐야지가 아니래잖아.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았다 그래. Has subjected the same in hope. 그와 같은 것에 굴복해 하시는 그러한 그분의 그 이유로 말미암았다. 다시 말하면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이렇게 했다, 자유의지가 어떻다 하는 얘기가 택도 없는 소리라는 거예요, 이게. 이십일 절 볼게요. 그래서 바라, 지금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라. 저는 좀 그 고통받는 피조물들이 인간의 후사됨과 같이 천국에서 그렇게 살진 않겠지만 그들도 나는 부활은 아니지만 다시 생명을 얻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이건 뭐 제 생각이에요. 요거 보고 그렇게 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죠. 저도 어 우리 제가 리지라고 부르는 그런 놈을 하나 키웠었는데 <laughs> 이름이 리지야. 리라는 게 뭐냐면 그 이치를 알다 하는 리고요. 그런 이치 리자고요. 지가 알다 지자예요. 알지자. 이치를 아는 견이에요. 리지. <laughs> 아이고 참 이름도 내가 졌, 내가 우리 저 권사님이랑 같이 졌지만 참 잘 졌어. 피조물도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그래. 못 먹고 뭐 힘들고 춥고 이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 부활. 부활을 기다리는 부활. 이 부활이 바로 구속이에요. 이 부활이 몸의 구속이 부활입니다. 영혼이 구속받는 거는요, 천년왕국에 못 들어가요. 그들은 나중에 둘째 부활, 심판의 부활 때 몸을 입고 나타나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몸의 구속, 곧 부활을, 첫째 부활을 기다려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요, 요거를 맞추면서 이제 요거와 더불어 함께 말씀드릴 내용을 한번 봅니다. 신부단장. 보통 신부단장, 이게 뭐예요? 신부의 세마포 흰옷 입는 것, 그게 신부단장이죠?
신부단장이라니까 <laughs> 뭐 이거 바르고. 그러니까 신부단장의 전형적인 건 뭐예요? 기름을 준비하는 겁니다. 다른 그릇에 기름을 준비하는 것. 물론 당연히 어린 양의 등불, 그것은 가지고 있어야 되죠. 요 신부단장 한 자만이 하나님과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그래서 이 신부단장, 신부에 대해서 서사라 목사가 그러잖아요. 왜 내 신부야 그렇게 부르지 않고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시더래요. 옛날 얘기죠. 오케이. 그럼 참구원이란 뭐냐? 제가 이제 참구원, 참구원 하는 그 참구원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에 나오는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구원의 옷이라는 건 영혼의 구원이고요. 의의 겉옷은 육체, 곧 몸의 구속입니다. 더하심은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의의 겉옷을 못 입으면요, 부활이 안 됩니다. 이게 안 되면 본질적인 구원이 아니에요. 이 구원의 옷을 입었다, 영원히 구원받는다, 가능하긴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로마서가 말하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 몸의 구속을 기다리는 그, 그 구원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때 신부란, 신부란, 신랑과 신부의 신부, 왜 신부 얘기를 했겠어요? 신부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보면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그 준비한 것이란 뜻이에요. Prepared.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즉 우리가 새 예루살렘이고 그 새 예루살렘이 곧 신부다라는 얘기죠. 남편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오케이. 보셨죠? 자, 그러면 세마포 얘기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그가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었죠. 요게 의의 겉옷이에요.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이는 이 세마포는 흰옷, 흰 두루마기, 이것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여러분들 성도 거룩해 된 자들의 행실이 그 의로운 의의 겉옷으로 바르게 되지 않으면, 양심이 살아 바르게 되지 않으면 죽어요. 근데 뭐, 뭐 믿음 따로 행실 따로 그런 게 어딨니? 믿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믿어 그 행실까지 나타낼 수 있는 양심과 경건의 사람이 되면 성령이 그들을 인도해서 함께 거하시며 하나님의 아들 되며 신부됨이 되고 그들이 바로 옳은 행실로 나타난단 말이야. 옳은 행실만 나타났어. 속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행실만 옳은 것 같아. 그것도 인간 눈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어, δικαιώματα, 이 δικαιώματα가 의롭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의로움, τῶν ἀρίων ἐστιν. 요 τῶν ἀρίων이라는 게 뭐냐면 옳은, 옳은 그 의로 인하여 세마포 옳은 행실을 한 자들이라 그렇게 돼 있죠. 딴 거는 뭐 봐도 그렇고. 자, 일단 그게 마지막이죠. 아, 자, 이제 로마서를 통해서 제가 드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뚜렷하게 엉뚱한 소리 자꾸만 하지 마시고 자꾸만 행실을 주위에서 보고 회개 안 하면요 부활이 안 돼요. 죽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나중에 심판에 부활 때까지 뭐 낙원에 있을런지 어디 있을런지도 모르지만 천년왕국은 skip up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음, 아우 저도 이제 하도 그냥 윤석열 <laughs> 대통령 때문에 심란해가지고, 왜냐면 그게 마지막 대통령이라고 봤는데 뭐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 또 있으시죠. 어쨌든 그래서 다시 이제 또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차리고 아버지의 말씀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